평범한 사람들이 만드는 평화는 한반도에서 동남아시아로 뻗어나갔습니다. 이름하여 케이피스의 확장. 평화삼천은 한반도를 넘어 지구촌의 소외된 이들을 세상과 잇는 일에 주목했습니다. 우리는 베트남, 필리핀, 라오스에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안전한 삶의 터전, 공부할 수 있는 기회, 건강한 삶을 위한 의료 서비스를 지원했습니다.
어, 나는 집 지어주는 사업 그치 너무 보람 있어요. 백오십만 원 갖고 정말 한 가족을 행복하게 해주고.
가방을 살라고 보고 있었는데 그냥 제 샤넬이라고 생각하고 집 하나 또 집니다 이렇게 제가 말을 했던 것 같거든요.
까마우성은 베트남의 최남단에 있는 늪지대로 교통이 아주 불편하고 소득 사업이 없어서 대표적인 가난한 지역입니다.
이천팔 년부터 베트남 벤째성과 까마우성에서 지속해오고 있는 사랑의 집, 희망의 다리 건축은 베트남 주요 뉴스에도 소개될 만큼 현지에서 매우 중요한 지원 사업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난 여기 잘하는 게 교육 관련돼서 하니까 이 애들이 훨씬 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가 있잖아. 너무너무 뿌듯하고 멋있죠, 정말. 지식을 전달하고 마인드를 변화시켜서 하는 사업은 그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잖아요.
평화삼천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소외된 아이들을 위한 교육이었습니다. 교실이 부족해 공부를 포기하고 위험한 환경 속에서 공부하는 아이들을 위해 베트남과 라오스의 스무 개 학교를 지원했습니다. 아이들이 안전하고 깨끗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학교를 짓고 식수 탱크와 화장실을 만들었습니다. 교육 기자재 지원을 통해 교육의 기회에서 멀어졌던 아이들은 공부할 수 있는 기회에 한 뼘 더 가까워졌습니다. 이천십이 년 평화삼천은 필리핀 산 마테오시에서 도시빈민 어린이들을 위한 공부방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반올림 희망학교. 하루 한 끼도 먹지 못해 영양 결핍을 겪는 어린이들을 찾아내 무료급식을 제공하고 당장의 돈벌이를 위해 교육을 쉽게 포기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였습니다.
필리핀 산마테오는 마닐라에서 한 삼, 사십 분가량의 차로 이동을 하면 작은 마을 지역입니다. 일일 노동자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이고 엄마들은 거의 가정집에 가서 빨래나 다른 작은 하자른 일을 하면서.
반올림 희망학교를 통해 먹고 입고 배운 아이들이 무럭무럭 자라 처음으로 이 지역에서 대학 진학자가 나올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들은 싫어하죠, 솔직히. 아이가 아빠랑 같이 나가면 돈을 벌어와서 다른 아이들을 도와줄 수 있는데 자꾸 수녀님이 공부시켜야 한다고. <laughs> 저희가 십 년을 넘게 했기 때문에 지금 대학생도 생기고 아이들에게는 희망인 거예요. 초등부 아이들이 대학생 아이들을 보면서 어? 우리도 대학 갈 수 있어? 라는 희망을 갖게 되면서 아이들이 더 사실은 더 활발해졌어요.
가난의 대물림으로 교육에서 소외된 아이들, 이들이 꿈을 꾸고 사회와 연결될 수 있도록 사람을 세워가는 일, 아이들과 우리는 함께 이어지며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프면 병원에 가지만 지구촌 어떤 이들은 평생 병원 한번 가본 적이 없습니다. 아프면 그냥 참습니다. 평화삼천은 의료 혜택에서 소외된 이들을 찾아가 건강한 삶을 위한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현지 시골 마을에 의료 진료가 있는 날이면 몇 시간씩 걸어오거나 새벽부터 줄을 서서 기다릴 만큼 의료 서비스는 그들에게 간절합니다. 그 중에서도 소외된 지역 주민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치과 진료입니다. 물보다 싼 탄산음료를 자주 섭취하는 필리핀 빈민들. 진료비 부담으로 손상된 치아를 치료하지 못한 채 방치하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평화삼천은 치과 진료와 함께 구강 보건을 위한 예방교육을 실시해 왔습니다.
매년 하다 보니까 사람들도 이제 아는 거예요. 아, 이 양치질을 하거나 검진을 받으면 나아질 수 있다라는 걸 아는 거예요.
결혼 적령기에 접어든 한 열아홉 살 내지 스무 살 된 아가씨들이 앞니가 다 썩어서 그 앞니를 다 신경치료를 하고 레진으로 예쁘게 떼어줬더니 거울을 보면 갑자기 우는 거예요. 자기 변하는 모습 보고 너무 좋아서 우는 것이거든요. 이제 아마 그 아가씨는 평생 이를 잘 닦을 겁니다.
Ah, para sa akin po, ang pag-aalaga po ng ngipin po siguro po, ah, iwasan na rin po ang pagkakain.
평화삼천, 소외된 이들과 세상을 잇다.